안녕하십니까? 예, 지금 소개받은 최명진사무총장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많은 귀빈들께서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기념식을 위해서 여러 단체가 함께 주최를 해 주셨는데 잠깐 그 단체장님들과 내빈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는 우리나라의 자유대한민국 원로회의가 있습니다. 자유대한민국 원로회의. 먼저는 제가 소개할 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우리 크게 박수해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재춘 전 대사님 자리하셨습니다. 앞에 계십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오늘 순서를 맡아주실 이석복 장군님 전 계시고요. 여기 앞에 나와 계십니다. 김서구 차관님 자리하셨습니까? 네, 못 오신 것 같고요. 계세요? 아, 저 뒤에 계시네요. 머플러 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 인천 중구의회의 의장님이십니다. 이종호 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. 네, 이종호 의장님. 인천교육지원협동조합.